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이십오 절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이십삼 장 이십오 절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함께 봉독합니다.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찾으러 온 것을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아뢰매 이에 다윗이 바위로 내려가 마온 황무지에 있더니 사울이 듣고 마온 황무지로 다윗을 따라가서는 사울이 산 이쪽으로 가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은 산 저쪽으로 가며 다윗이 사울을 두려워하여 급히 피하려 하였으니 이는 사울과 그의 사람들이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고 잡으려 함이었더라. 전령이 사울에게 와서 이르되 급히 오소서, 블레셋 사람들이 땅을 침노하나이다. 이에 사울이 다윗 뒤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블레셋 사람들을 치러 갔으므로 그곳을 셀라 하마느곳이라 칭하니라. 다윗이 거기서 올라가서 엔게디 요새에 머무니라. 아멘. 오늘은 날마다 성경 어, 셀라 하마느곳 분리하는 바위 어, 사무엘상 이십삼 장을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이 사울의 미움을 얻어서 계속적으로 어, 쫓기는 인생, 그러한 인생이 된 이 다윗이 어, 계속적으로 사울의 그 추격을 피해서 도망하는 장면이 어, 나옵니다. 근데 그 가운데 오늘 이십삼 장에 보니까 그일라라는 곳에 블레셋 사람들이 이렇게 쳐들어온다라는 것을 어, 듣게 되죠. 근데 그 가운데 어떤 것이 있었냐면 타작마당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이 사람의 이 그일라 사람들의 생계를 완전히 끊어놓을 수 있는 절체절명의 위기의 순간이 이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을 치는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을 어, 누군가 사울, 어, 파-, 어, 다윗에게 그렇게 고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제일 먼저 하는 것이 무엇이냐? 자기의 임의대로 판단하고 지금, 어, 다윗은 쫓기고 있는 상황에서 그일라 사람들을 구하면 뭔가 자기가 정치적으로 어떤 기반을 삼을 수 있고 그것이 아니더라도 계속적으로 떠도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안전함을, 어, 이렇게 얻을 수 있을까 하는 그러한 생각도, 어, 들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다윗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은 무엇이냐? 그런, 어, 세상적인 정치적인 판단이 아니고 이 절에 보니까 다윗이 여호와께 물었다라고 이렇게 되어져 있죠. 그일라의 블레셋 사람들이 침공해 오는데 이들을 하나님께 구할까요 말까요를 지금 묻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 너희 손에 붙였다라고 하면서 다윗에게 그일라 사람들을 구하라고 말씀하시죠.
그러니까 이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들이 이거는 뭔가 잘못됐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사울이 자신들을 쫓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 그것을 감당해내기도 벅찬데 여기다가 블레셋 사람들까지 쳐가지고 우리가 그 사람들의 또 추격을 받게 되면 이거 뭐 양쪽으로 우리가 더 힘들어지는 것이 아니냐라는 그러한 이야기를 해요. 일리가 있는 판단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사람의 말로 그들을 구슬리거나 설명하지 않습니다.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가서 묻죠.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서 블레셋 사람을 우리가 칩니까? 라고 이야기하니까 다시 물으니까 하나님께서 가라고 이야기하시고 내 손에 붙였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죠. 그러니까 다윗과 그 사람들이 내려가서 그일라 사람들을 구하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이십삼 장 초반에 일어난 일들입니다. 우리는 이 모습을 보면서 신앙인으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하는 것을 분명히 배우게 됩니다. 분명히 다윗은 지금 이러나 저러나 다 위기의 상황들이에요. 그러나 그 가운데서 그가 어떤 것을 판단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하나님께 묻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를 지켜 행하는 것이었다라는 것을 분명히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이 닥칠 때가 있습니까? 그 가운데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것은 합리적인 선택, 이성적인 생각, 그 모든 것 다 중요하지만 그보다도 하나님께서 과연 이 상황에게 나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가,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기를 원하시는가, 하나님 앞에 묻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 말씀하실 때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다윗에게는 굉장히 일상적인 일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다음에 이 그일라 사람들을 구원해 주니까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그일라 사람들이 다윗을 보호하고 뭔가 환대해야 되잖아요. 잠시 그랬을지는 모르겠지만은 사울이 또 다윗이 그일라 성에 들어가 있다니까 절호의 찬스라고 생각하죠. 성읍이라는 곳에 있기 때문에 뒤로 빠져나갈 구멍이 없고 이곳을 에워싸게 된다면 다윗을 잡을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가운데서 이 다윗이 어떻게 합니까? 이 자기에게 피했던 그 아비아달, 제사장 아비아달이 가지고 온 에봇을 가져오라고 하죠. 에봇에는 하나, 에봇에는 하나님께 뜻을 묻고 구하며 나아가는 우림과 둠밈이라는 보석이 있었습니다. 그, 그것을 놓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이야기합니다. 이 그일라 사람들이 정말 어, 나를 보호해 줍니까? 그렇지 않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죠. 사울이 정말 나를 치러 오겠습니까? 사울이 내려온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래서 그일라 가운데 있지 않고 얼른 다시 도망가서 피신을 하게 되죠. 그래서 황무지 요새로 급히 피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가운데서 이 다윗의 그 마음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일라 사람을 구했는데 그들이 자기를 환대해 주지 않지 않습니까? 그럼 뭔가 하나님 앞에 원망도 있을 수 있고, 나를 왜 이, 이 사람들이 나를 환대해 줄 것도 아닌 내가 왜 구해야 됩니까? 그런 말 하지 않아요. 그냥 하나님의 뜻이 그러면 그런가 보다 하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나아갔으면 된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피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다음부터는 계속적으로 쫓고 쫓기는 그 추격전이 계속됩니다. 황무지의 요새에 있으니까 그곳에도 사람들이 쫓아오려고 합니다. 거기에 있다가 이제 십황무지라고 하는 그 수, 그곳으로 나아가서 거기 수풀에 숨으니까 거기서도 사람들이 쫓아오죠. 그런데 정말 계속 지치고 지치고 지치는 상황 가운데 다윗의 친구였던 요나단이 오게 되죠. 그가 십칠 절 말씀에 보니까 요나단이 그 십황무지 수풀에 다윗이 숨었을 때 그에게 찾아가가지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두려워 말라. 네 부친 사울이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부친 사울도 안다라고 하면서 다시 언약을 맺죠. 이것은 무엇이냐면 이 다 믿음의 사람이었던 다윗도 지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보호하심이 얼마나 세밀하냐면 그쯤에 하나님의 사람들을 또 붙여서 그에게 나아가서 하나님은 신실하시니 널 지키실 것이고 약속하신 바를 분명히 이루신다라는 것을 요나단을 통해서 그렇게 확증시켜주고 다시 좀 힘을 얻을 수 있게 영적인 힘을 공급하는 그 하나님의 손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이 세상을 살아갈 때요, 우리도 이와 같이 지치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과 계속적으로 부딪히는 그 믿음의 일들을 감당하면 힘들어요. 전투를 계속할 때 군인에게 휴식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어떻게 잘 쉬느냐가 그 다음에 전쟁, 전투에서 승패의 갈림길이 될 수 있어요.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인데 하나님께서 이 다윗이 잠시 수풀에 숨어 있을 때 영적인 힘을 공급하는 거죠. 하나님 신실하시고 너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을 반드시 이루실 것 너도 알고 나도 알고 너를 지금 쫓고 있는 사울왕도 알기 때문에 두려워서 저런다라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을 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힘들고 지칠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를 돌봐주세요. 우리를 어여삐 여기셔서 우리에게 반드시 사람을 통해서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든 다시 한번 하나님의 그 약속들을 기억하게 하시고 이 약속을 지켜나가시는 그 신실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하는 것을 분명히 기억해야 나가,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계속해서 이, 이러한 일들이 있다고 할, 이러한 격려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계속적으로 도망자의 일들을 감당합니다. 십 황무지 수풀에서 숨었더니 십 사람들이 또 사울에게 가서 이 다윗을 당신의 손에 붙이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다윗은 점점 자기의 편이 없어지는 것만 같아요. 그러면서 계속적으로 아라바로 숨었다가 하는 일들이 있으니까 그 가운데서 십 사람들의 그 정탐의 보고를 받아서 이 사울이 추격을 하죠. 이 산으로 가면 다윗의 사람들은 저 산으로 피하고 아주 급박한 상황에 있을 때에 하나님의 섭리하신 손길이 다시 한번 드러납니다. 그곳의 이름은 셀라 하마 느곳이죠. 왜냐하면 그곳에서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침공하는 소식을 전령으로부터 듣고 돌아가게 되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울은 그렇게 생각했는지 몰라요. 절호의 기회를 놓쳤지만 뭐 다시 오면 되지 라는 생각을 했을지 모릅니다. 다윗에게는 어떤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야, 이러한 절체절명의 위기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도우시는구나. 나를 보호해 주시는구나. 요나단의 말이 맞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지키시고 그 하나님 신실하게 나를 이끌어 주시는구나. 다윗의 도망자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도망을 다닐 때 하나님께서 그를 보호하십니다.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윗의 신앙을 어, 신장, 신장시키시는 거죠. 성장하게 만드는 거죠. 그러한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 있을지라도 내가 너를 놓지 않고 지켜주신다 하는 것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믿음을 지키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뜻에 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우리가 지치고 때로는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묻고 또 주님과 어떻게든 주님의 뜻 가운데 거하기를 힘쓰며 나아갈 때 신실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를 이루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또 우리를 돌보신다 하는 그 사실을 분명히 기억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신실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 모든 걸 맡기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